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라온시큐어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사이오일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라온시큐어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바일과 유비쿼터스 그리고 기기 인증 보안 솔루션을 보유한 전문 보안 솔루션 개발 업체입니다. 네, 금융과 공공기관 그리고 일반 기업을 대상으로 모바일 보안 솔루션, 그러니까 뭐 모바일 백신이라든지 가상 키보드라든지 뭐 모바일 암호 인증, 모바일 단말 관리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피씨 보안, Non-Active X, 그러니까 ActiveX 프로그램 많이 있잖아요. 그거 없이 이제 피씨 보안할 수 있는 거, 이제 그거 갖고 있고, 국제 생체 인증 표준 에프아이디오 기반 생체 인증 솔루션, 그리고 아이오티 기반 솔루션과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어요. 특히 모바일 보안 솔루션 사 종, 그러니까 모바일 백신, 모바일 암호 인증, 가상 키보드, 모바일 단말 관리를 모두 보유한 국내 유일한 기업이에요. 지문이나 홍채, 안면 인식 같은 바이오 인증 기반 에프아이디오 간편 인증 결제 기술을 개발했고요. 계열 회사인 라온 화이트 햇을 통해서 화이트 해커 실무 교육, 정보보안 전문가 실무 교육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네. 블록체인 전문 기업인 더 루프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차세대 인증 시스템을 개발하고 신한금융그룹의 블록체인 기반 금융통합 인증 시스템에 터치앤 원패드를 결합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그럼 유비쿼터스가 뭐냐라고 이제 물으실 수도 있는데, 유비쿼터스라 함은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는 뜻으로 사용자가 컴퓨터나 네트워크를 의식하지 않고 상, 장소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유비쿼터스가 이루어지면 가정, 자동차는 물론 산 꼭대기에서도 정보기술을 활용할 수 있게 되고 정보기술 산업의 범위와 규모도 그 정도로 커지게 돼요. 이로 인해서 현재 세계적인 경쟁, 개발 경쟁이 붙고 있는 것이죠. 라온시큐어는 이러한 유비쿼터스 관련 기술을 심도 깊게 갖추고 있는 기업이고요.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좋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최근에는 어, 글로벌 디지털 백신 여권 도입 여론 형성 속에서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블록체인 모바일 공무원증 체계 구축 완료 소식에도 반응이 나와주고 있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온시큐어 한번 볼게요. 시가총액은 천칠백구십육억, 발행 주식수는 삼천칠백구십이만 주, 유동 주식수는 삼천사십삼만 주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쭉 이제 내려보면은 매출액 부분은 이렇게 이제 올라올 수 있어요. 올라오고 있어요. 한 전년 대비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라든지 전체적으로 하락을 면치 못했는데요. 그 이유를 좀 말씀드려보자면 연구개발 투자, 그 다음에 기술개발 투자, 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연구개발 투자는 개발인력 대규모 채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개발 투자는 판관비 증가, 전환사채 관련 비용, 평가손실이나 전환사채 상가기자 같은 영업의 손실 발생으로 전, 적자 전환을 한 거죠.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매출액이 늘어, 늘었다는 거는 기존의 거래처는 유지하면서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했다는 뜻이거든요. 아니면은 뭐 기존의 거래처에서 추가적인 어떤 매출 발생을 시켰다든지 그런 이제 건설적인 상황인 상황에서 이런 적자가 났다는 거는 오히려 지금이 적기다, 오히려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인 지금이 적기다라고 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공격적인 기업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 그리고 어, 라온시큐어를 보면은 보통 코로나 때문에 사 이게 가격 저 가격 좀, 좀 세게 받았다가 위로 한번 세게 올렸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저항선 때 한번 그리고 밑으로 한번 꼬꾸라져 내릴 때 보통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네. 근데 그러다가 요 밑으로 살짝 흘러 내려가지고 꺾인 다음에 요 고점 부근대에서 저항선을 만들었어요. 그죠? 그럼 이거는 이 회사에 아직 더 뭔가 볼 일이 남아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사실. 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갭으로 팍 뛰어버리다가 여기 저항선 뚫어버리고 요 위에서 이제 지지를 받아주다가 살짝 흘러내리다가 다시 위로 올라와주는 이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 요, 요게 이제 왜냐면 이 파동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되었던 파동의 고점들을 이제 묶어놓은 건데, 요 고점을 뚫었다는 거는 이게 이제 지지선이 됐다는 뜻이잖아요. 주봉으로 봐도 그게 좀 확인이 나, 드러나요. 계속 이제 지탱, 딱 이게 지지 반등 딱 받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아, 라온시큐어가 이제 앞으로 해야 할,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뭐 디지털 화폐가 상용화 됐을 경우 거기에 대해서 뭐 보안 솔루션도 제공해 줄 수 있고, 뭐 아니면 뭐 생체 인증 이런 거 더 많이 앞으로 상용화 될 거고, 유비쿼터스도 뭐 물론 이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된다면 라온시큐어가 여기 선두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래가 어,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뭐 하나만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식으로 횡보 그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횡보의 폭이 좁아졌어요. 그쵸? 원래는 이 폭에서 횡보를 했다면 이제 이 폭에서 횡보를 해요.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라온시큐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소개해드리고 계신데, 네이버에 에이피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이렇게 있어요. 배너 요거 이제 딱 이렇게 누르시면은 가운데 요 라이브 녹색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오늘이 이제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눌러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안녕하세요 라는 말씀과 함께 뭐 이제 공지사항 이런 거 이제 주의사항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뭐 이제 전일 미국 증시와 같이 투자 활동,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장이겠죠. 월요일이니까 그 금요일장에 이제 어, 투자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요 보조적인 이런 이제 정보들도 소개해 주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아홉 시가 딱 되면은 뭐 한독 크린텍 현재가 이만 이천오백 원 기준 매수라는 말씀과 함께 뭐 일 차 목표가 이만 삼천백십, 백오십 원, 뭐 손절가 이만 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대응해 주십니다. 보통 이제 세 개 아니면 두 개 이렇게 주시는데, 아, 뭐 추천 매수가 대, 추천 매수가 대비 뭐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됐다, 뭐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씀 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의 뭐 이벤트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시다면 저희, 어, 제가 아까 들어왔던 방식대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